정안님 번역, 중화권 괴담. 뒤를 따라오는 누군가. 이 일은 고모에게 들은 일로 허난시 모 지역에서 살던 작은 빌라 단지에서 있었던 일이다. 어느 날 밤, 류씨가 손자와 함께 병원에 다녀오는 길에 같은 동에 사는 노마님 왕씨와 마주쳤다. 그들은 동네에서 자매처럼 지내는 사이로 매일 저녁 식사 후에 광장에서 춤을 추는 등의 취미 생활을 함께했다.
어디 갔다 오는 게야? 그러고 보니 요즘엔 왜 안 나와? 아, 손자가 와 있어서. 요즘 이 녀석이 감기에 걸렸잖아. 열이 많이 올라서 병원에 갔다 오는 길이야. 아이, 그렇구만. 샤오찌, 할머니랑 친한 친구란다. 인사하거라. 안녕하세요. 그놈 참 똑똑하게 생겼구나. 그래, 지금은 좀 어때? 좀 나아졌어요. 아유, 다행이다. 그럼 한동안 네 할머니는 밖에 못 나오겠구나. 아니야, 내일이면 갈 수 있어. 그래? 그럼 내일 보자고.
그렇게 왕씨는 가던 길을 갔고 류씨는 손자와 함께 계속 집으로 갔다. 빌라로 들어가 집이 있는 3층으로 올라가는데
아이고, 샤오쯔, 괜찮아.
어떤 남자가 빠른 걸음으로 와서 손자 샤오쯔와 부딪혀놓고 미안하다는 말도 없이 그렇게 올라가 버렸다. 그 사람은 옆집에 사는 남자로 별로 마주친 적이 없어 얼굴만 알고 있는 상황이었다. 그다지 교류도 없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는 이유 또한 없었다. 그리고 인상도 별로 좋지 않아 다가가기 힘든 타입이었다.
에이, 저런 몹쓸 놈. 조심성도 없이. 다친 데 없지? 들어가자.
그렇게 집으로 들어가려는데 샤오쯔가 몸을 떨면서 남자가 사라졌음에도 움직이지 않고 남자가 들어간 곳만 주시하고 있었다.
왜 그래, 샤오쯔? 할머니, 이상해요. 뭐가 말이야? 저 아저씨 뒤로 이상한 사람이 따라 들어갔어요. 그런데 뭔가 이상해요. 옷도 TV에서 본 옛날 옷을 입고 있었고 표정도 무서웠어요. 얘는 열도 내렸는데 무슨 소리를 하는 게냐. 얼른 들어가자. 약 먹고 일찍 자야지.
류씨는 서둘러 샤오쯔를 데리고 집으로 들어갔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난 후 괜찮아진 손자를 집으로 보낸 후 류씨는 늘 하던 대로 매일 왕씨와 함께 광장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낸 뒤에 귀가할 때였다.
아이고, 이게 무슨 냄새야? 응? 아이고, 아니, 뭔 냄새가 나긴 하는구만. 꼭 뭔가가 썩는 냄새 같지 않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네 옆집에서 나는 냄새 같은데 안 되겠다. 서영감을 불러야겠구만.
왕씨는 서영감에게 전화를 걸어 다짜고짜 오라고만 하고 끊었다. 그러자 얼마 지나지 않아 서영감이 숨을 헐떡거리며 달려왔다.
아이고, 무슨 일로 불렀나? 아이고, 무슨 냄새야? 이 집에서 나는 것 같은데. 에? 그 이상한 총각집이구먼.
서영감은 옆집 문을 두드렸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무슨 일 생긴 거 아니야? 우리 마음대로 열었다가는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니 유소장을 불러야 할 것 같구만.
유소장은 서영감의 사위로 파출소에서 근무하고 있었다. 서영감은 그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설명하니 곧 경찰 한 명과 함께 왔다. 그리고 옆집 문을 두드려도 아무런 반응이 없자 당장 열쇠 수리공을 불러 문을 열었다.
냄새.
문을 열고 들어가니 그 냄새는 시신이 썩고 있는 냄새였고 얼른 지원 요청을 했다. 약 5분 후에 경찰들이 출동했다. 그렇게 현장 보존을 위해 주민들을 통제하고 과학수사 검시관까지 오게 되었다. 남자는 약 7일 전에 사망한 상태였다. 누군가와 격렬한 싸움을 하다가 그렇게 된 듯했다. 그런데 그 모습이 뭔가 이상했다. 잠시 후 집 주변을 살피던 중 벽에 걸려있는 청대 관복을 발견하고 놀라고 말았다.
깜짝이야. 이 관복은 뭐야?
유소장은 관복 조사를 맡겼고 그곳엔 피가 소량으로 묻어있는 것이 발견되었다. 또한 작은 방문이 잠겨 있어 강제로 열어보니 5개의 큰 보관함이 열려 있었고 안에는 많은 보석과 도자기 등을 발견했다. 알고 보니 그는 오용이라는 사람으로 전과 13범의 도굴꾼이었던 것이다.
그리고 격렬한 싸움이 있었던 것은 맞지만 직접적인 사망 원인이 심장마비라고 밝혀졌다는 말에 순간 류 씨는 손자가 했던 말이 떠올랐다.
저 아저씨 뒤로 이상한 사람이 따라 들어갔어요. 옷도 TV에서 본 옛날 옷을 입고 있었고 표정도 무서웠어요.
그 말이 그저 우연일지라도 그 남자는 도구를 해 망자의 보금자리를 망치고 안식을 방해한 벌을 받은 것만은 확실한 듯 했다.